여기는 밀양 얼음골 호박소 에, 입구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백연사도 있습니다. 백연사. 여기는 백운산 초입입니다. 초입. 백운산 등반 초입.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올라가시면은 바로 백운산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여기는 백연사. 백연사. 저기는 능동 터널이라고 바로 능동산을 뚫어서 에, 은양이 나옵니다. 은양. 여기는 백연사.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 저기는 개복숭입니다. 개복숭. 돌복숭입니다. 돌복숭. 백연사 오늘 조용합니다. 가름기도 공덕으로 소원 성취하십시오. 여기는 제가 알탕을 연속 삼 년 한 곳입니다. 알탕. 아, 밀양 가지산 이 기가 모인 곳에서 제가 알탕을 한 곳입니다. 알탕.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어디서 오셨는겨?
서울에서 왔습니다.
제가 서울 갈 차비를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만 투자하면 이천오백만 원 줍니다. 이십 일 만에. 그것도 투자 베스트 아닙니까?
뭐래요 이게?
제가 운영하는 투자 베스트. 서울 갈 차비를 드리겠습니다. 천만 투자하면 이천오백만 원 이십 일 만에 드립니다. 굉장하죠?
뭐야?
투자 베스트. 저거는, 저거는 바로 돌, 돌복숭입니다. 돌복숭.
예.
개복숭.
개복숭이 원래 꽃이 더 예뻐요.
아, 그래요. 저기 백연사에 있는 돌, 개복숭입니다.
우리는 이게 홍매야 개복매인 줄 알았어요.
예?
매안이라.
하하하, 아닙니다. 밀양 얼음골 호박소에 봄이 왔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오일입니다. 사월 십오일 멀리 서울서도 찾아오고 백연사 개복숭 돌복숭 꽃도 예, 만개했습니다. 이리 가면 호박소입니다. 호박소.
실내 호박소 풍경입니다. 호박소. 호박소에 봄이 찾아왔습니다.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호박소에 봄이 찾아왔고 하늘은 잔뜩 에, 구름이 먹었습니다. 호박소 가는 길입니다. 호박소. 아이 워킹 힐링 호박소. 멀리서 안 오셔도 뭐 이것으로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밀양 얼음골 호박소 가는 길입니다. 호박소. 겨울은 에, 빙벽, 빙벽 등반 코스이기도 합니다. 깡깡 기초훈련 코스입니다. 깡깡 깡깡. 아, 기초훈련 코스입니다. 깡깡. 아, 어이구, 여름에는 여기 들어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따, 죽이네. 술 먹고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너 어디서 왔어? 어디서 왔어? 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오셨어요? 하트, 하트,
이상아!
하트입니다. 하트.
멈춰!
하, 호박소가 바로 저기입니다. 이야, 밀양 얼음골 유명한 관광지 호박소. 밀양 얼음골 개빈집보다 더 많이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호박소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하, 비가 와서 그런지 물줄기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이야, 호박소. 와, 짠! 와, 호박소 물줄기가 시원하군요. 이야, 찌깁니다. 드디어 도착! 밀양 얼음골 호박소입니다. 아, 정말 받기 힘든 지금 바람이 반대로 편에서 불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던져야 이렇게 돌아옵니다만은 바람길이 아주 난코스 호박소를 향해서 던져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주의 길을 모았어. 수리수리 마수리 마발타 발타 사발타 얏 얏 따 따라시르비야. 어, 이거 돌아오다가 말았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한 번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하... 음, 음. 한 번만 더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나마 반은 돌아왔습니다. 구십 퍼센트는 날개를 조금 더 많이 접고 바람을 더 띄워야겠습니다. 바람이 원체 과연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 돌아올 수 있도록, 돌아온다고 생각하면 돌아옵니다. 한 번 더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풍을 맞고 호박소에서 부메랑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마지막입니다. 짜라시더며! 아우, 나무에 걸렸습니다. 이 나무까지. 하, 여기까지입니다. 호박소였습니다.